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밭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샬롬, 평안하셨어요? 오늘은 십오 강 완악한 이스라엘이라는 제목으로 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중심으로 아모스가 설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돌아오지 않았다는 표현에 어디까지라는 말을 덧붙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까지 돌아오길 그토록 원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애쓴 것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효력이 없었음을 강조합니다. 돌아오게 하려고 사용한 일곱 가지 재앙은 이스라엘의 고집과 하나님의 끈질긴 짝사랑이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에서 구출하여 시내산에서 서로 맹세한 시내산 언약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숨 걸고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어 지키고 돌보아 주겠다 하나님이 맹세하셨고, 그것에 응답하여 다른 데 눈길 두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겠다는 언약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의 구원 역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반역과 불순종으로 인해 재앙의 역사로 바뀐 불행한 역사가 되었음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추락의 원인은 이스라엘 본인에게 있음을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은 생명유지 장치들을 끊어 놓으심으로써 진짜 생명의 장치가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알려주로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던 것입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가슴은 깊은 탄식과 좌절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랑의 매에도 거절당하신 하나님은 마음을 추스르고 심판이라는 최후의 결정을 내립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이스라엘은 여전히 거짓 위안의 메시지가 판을 칩니다. 주님이 구원하신다는 외침 안에서 안위를 얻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뇌물성 예물에 배부르고 만족하는 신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십시다.
이스라엘을 향한 과거의 심판은 그들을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회개시켜 돌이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육 절의 기근은 농경사회에서 가장 큰 재난이었습니다. 이가 깨끗하다는 것은 먹을 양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근이 발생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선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저주가 아닌지 곰곰이 살펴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기근 가운데 살아남을 것인가 온갖 궁리만 할 뿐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의 가뭄 역시 하늘이 내리는 재앙입니다. 시월에 이른 비가 내려야만 토양이 부드러워집니다. 늦은 비로 알려진 삼, 사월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해의 추수는 흉년으로 마감됩니다. 한쪽은 비가 내리는데 다른 한쪽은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초자연적인 현상임을 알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내린 재앙이 그들이 살던 고센 땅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은 사실을 기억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자신들이 목격하는 가뭄을 재앙이 아니라 회개로의 초대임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사막으로부터 불어오는 열풍이 한창 익어가는 곡식들을 바싹 말려버립니다. 설상가상으로 곡물들이 황달기로 누렇다 못해 검게 타들어갑니다. 남은 곡식은 메뚜기떼로 먹어치우게 하셨습니다. 자연재해로 이스라엘에 잠든 영혼을 깨우려 했지만 화인 맞은 양심처럼 아무런 감각이 없어 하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십 절의 전염병은 이스라엘을 향해 내리는 하나님의 전통적인 형벌 수단입니다. 출애굽기 구장에 애굽의 모든 가축떼를 치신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에게 전염병이 들이닥치자 아무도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염병에 걸려 죽은 자식을 위해 통곡하지만 아무도 베옷을 입고 재 가운데 앉아 회개하는 자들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시금 외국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전쟁의 패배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잘 훈련된 엘리트 부대가 적군의 칼에 쓰러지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자랑하던 마병부대가 전멸당합니다. 잔인한 살육이 시작됩니다. 연약한 여인들은 유린당하고 노인과 어린아이의 시체들이 죽어가는 말들과 뒤엉켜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습니다. 사방의 온갖 썩은 시체 냄새로 진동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기력을 다해 이스라엘을 돌이키려고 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좌절과 허탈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십일 절에서는 모든 재앙 가운데 가장 무섭고 처절한 재난인 지진을 언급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순식간에 삼켜버린 파멸을 연상시키는 재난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볍게 여기거나 농담으로 여겼던 이스라엘의 무감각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일곱 번에 걸친 채찍으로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길 고통스럽게 기다리셨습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그들에게 이제 너희는 만반의 준비를 하라고 소리칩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삼킬 희생물을 발톱에 움켜잡은 채 부르짖는 사자의 포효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만날 각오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날은 여호와의 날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만나게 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로 불리는 주권자여 전능자입니다. 아모스가 외치는 창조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뒤엎으실 것입니다. 보존하고 충만하게 하는 대신에 철저하게 파멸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둠을 새벽으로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대낮을 흑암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혼돈과 악을 정복하실 뿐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날에 번개가 하늘로부터 땅을 무섭게 내리꽂을 것이며 광란에 바람이 휘몰아칠 것이며 이른 아침의 광명을 공포의 흑암으로 바꾸어 놓고 높은 산과 언덕들 위에 검은 구름들이 낮게 드리우고 지진과 천둥이 지축을 흔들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백성, 불의와 불법을 일삼은 민족이 만날 대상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해보면 완악한 이스라엘보다 우리가 더한 것은 아닐까요? 징계하지 않는 자녀는 사생자라고 히브리서 십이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생자로 내버려 두지 않고 십자가로 징계하셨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은 이틀까지 갈 정도로 천천히 죽이는 고약한 징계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 채 여섯 시간도 버티지 못한 것을 보면 엄청난 고문과 매질을 십자가에 오르기 전에 당한 것이 분명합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외치신 대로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나무에 달려 버리셨습니다. 아들 예수의 마지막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저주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께 퍼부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주하고 그에게 돌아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하늘이 빛을 잃고 땅이 진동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대로라면 십자가의 징계는 원래 우리가 받아야 할 자리였습니다. 사랑해서 돌아오게 하려고 매를 댄 정도가 아니라 심판의 자리였습니다. 그런 심판을 아들에게 퍼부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복음으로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이 복음에 반응하지 않고 예수가 죽었고 살았다는 성경의 지식 정도에 동의하는 수준으로 위안을 얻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 사랑으로 다시 한번 손을 내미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인격적인 하나님의 관계에 회복하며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십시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아직도 여전히 기회를 주고 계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십시다. 이 코로나 시대에 십자가의 그 놀라운 징계와 또 심판의 자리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하나님의 주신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십시다. 오늘도 이 땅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아버지의 마음과 눈과 손과 발이 되어서 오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가 섬겨가는 진정한 복의 통로 우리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오늘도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애탄한 마음으로 돌아오라고, 나에게까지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 수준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순종의 눈물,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붙잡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주의 능력 안에 붙잡히는 우리가 되어 주십시오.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그러므로 세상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 살게 되고 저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